안녕하세요. 뷰성형외과 정재현 원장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정상 피막과 비정상 피막의 차이에 대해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그 비정상 피막에 대한 뒷이야기, 재수술과 관련된 이야기를 조금 더 심도 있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비정상 피막, 두꺼워진 피막은 피막이 일부 남아있을 경우는 그 피막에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세균들이 또 남아있기 때문에 보형물을 새로 교체를 한다고 해도 그 세균들이 다시 번식을 해서 염증을 일으키거나 구형구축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꺼워진 피막은 대부분 다 제거를 해주시는 것이 좋다. 두 번째는 최근에 많이 알려지기 시작한 ALCL이라는 특이한 림프종 희귀암이 있는데 텍스처 타입의 보형물에서 생기는 아주 특이한 증상이거든요. 사실 확률은 높지 않지만 그래도 텍스처 타입 보형물의 피막이 남아있을 경우는 그걸로 인해서 시간이 오래 지난 다음에도 림프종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기존의 텍스처 타입 보형물을 사용하신 경우에는 웬만하면 피막 제거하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피막 제거를 한다는 게 우리 몸이랑은 어느 정도 들러붙어 있기 때문에 피막만 100% 제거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피막을 제거하면서 지방이라든가 얇은 조직들을 조금 같이 떨어져 나갈 수밖에 없고요. 그러니까 자기 피부를 점점 더 얇게 만드는 현상이고, 가슴 조직이 원래 많지 않았고, 그리고 아주 마른 분들의 경우는 정상 피부가 얇거든요. 그랬을 때는 새로운 보형물이 들어갔을 때 피부가 더 얇아지니까 보형물이 좀 더 잘 드러날 수 있겠죠. 그런 면에서 좀 안 좋을 수도 있고, 그리고 보형물 위치가 정상 위치에 있지 않고 아래쪽으로 내려오거나 바깥쪽으로 빠져 있거나 혹은 안쪽으로 너무 몰려 있거나 이런 경우에는 그 부분을 다시 묶어서 새로운 밑선을 만들어 주거나 옆가슴을 찝어줘야 되는 수술을 해야 될 수 있는데, 그때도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튼튼한 조직들이 필요합니다. 정상 피막, 아주 얇은 피막도 생각보다 되게 질긴 조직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이용해서 좀 더 튼튼하게 잘 유지가 될 수 있는 거죠. 재수술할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재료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결국은 피막이 얼마나 남아있냐, 피막을 얼마나 떼느냐, 이게 중요한 것보다는 수술 후에 구형구축이 안 생기고 모양이 자연스럽고 촉감이 얼마나 좋으냐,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피막 형성이 앞으로 덜 되게 정상적인 피막을 만들도록 수술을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이제 대부분의 논문들에서는 피막을 두껍게 만드는 거는 염증이랑 관련이 돼 있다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 염증을 일으킬 수 있는 거는 제일 큰 게 우리 몸에 있는 균들이 같이 보형물을 타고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만큼 보형물이 우리 몸에 접하지 않도록 수술을 하는 것이 중요하겠고, 그리고 수술 시에 이제 아무리 무균적으로 수술을 하더라도 소독한 지가 오래됐으면 균들이 자꾸만 번식을 할 수밖에 없어요. 수술 전에 이제 초음파 검진이나 이런 걸 통해서 플랜을 짜고 수술 시간을 최대한 줄여야지만 구형구축의 리스크를 줄일 수 있다. 앞으로 피막 형성이 적게 되려면 수술 시간을 줄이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깔끔하게 수술이 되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내 생각인데 <laughs> 제가 생각하기에는 보형물이 우리 몸을 많이 자극을 할 때 거기서 이제 더 많은 피막이 형성이 되고 더 많은 면역 반응이 일어난다고 생각을 해요. 피막 형성이 되는 그런 과정을 이제 속옷으로 어느 정도 받쳐줘서 예방을 할 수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수술 후에도 꾸준하게 초음파 검사를 해야 돼요. 구형구축이 진행하고 있는지 혹은 뭐 피막 형성이 어느 정도 이루어졌는지 이런 걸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 병원에서는 보통 6개월에서 1년째 정도의 초음파 검진을 꼭 하도록 권장해드리고 이후에도 꾸준히 검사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가슴 재수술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피막 형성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재수술을 준비하시는 환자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